아빠 힘내세요. 온유가 있잖아요. 아빠 힘내세요. 온유가 있어요.
Happy Easter, 용인 세브란스 교직원 여러분.
부활절을 맞이한 모든 교직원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코로나19로 인해 모두 답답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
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애쓰고 있는 많은 분들을 응원합니다.
저 역시 주어진 자리에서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작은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.
길고 깊은 어두운 터널을 지나면 또 밝은 시간이 돌아올 것이라 믿습니다.
하루속히 그때가 와서 마스크 없이 환한 미소로 반갑게 인사 나누길 소망합니다.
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부터 다가가는 용인 세브란스 병원 하나용을 응원합니다.